안녕하세요. 이번 과정은 에이아이를 그냥 같이 한번 써보는 날입니다. 요즘 뉴스에 에이아이, ChatGPT 많이 나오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질문하면 대답해주는 컴퓨터 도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 과정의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아, 이런 화면이구나. 이것만 느끼시면 성공입니다. 천천히 하겠습니다. 중간에 잠시 정지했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ChatGPT란 무엇인가? 이 이름의 뜻과 로그인 기본 화면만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ChatGPT란, ChatGPT는 질문하면 대답해주는 대화형 프로그램입니다. 다시 말하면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죠. 사람이 알려주거나 가르친 데이터를 통해서 에이아이가 답을 만들어냅니다. 그럼 화면을 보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입 로그인을 해서 무료로 사용을 해볼 텐데 에이아이를 사용할 최적의 브라우저인 크롬을 이용해 화면을 보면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글 크롬이 저 같은 경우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집에 구글 크롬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최적화인 프로그램 브라우저를 쓰려고 저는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일단 구글 크롬을 더블 클릭해서 화면을 열겠습니다. 자, 만약에 구글에 계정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우측에 계정으로 해가지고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 구글 계정 가지고 에이아이들을 무료로 회원 가입을 할 수 있도록 편하게 구성이 되기 때문에 저는 먼저 로그인을 해놨습니다. 만약 로그인을 못 하신 분들은 클릭하셔가지고 계정을 누르시면은 거기에 아이디 비밀번호 쓰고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저같이 로그인이 실행이 될 겁니다. 자, 로그인을 하는 목적은 한 가지죠. 내가 하던 내용, 내용을 저장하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만약 로그인을 하지 않고 쓰게 되면은 내가 했던 내용들이 기록은 남겠지만 저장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밑에 구글 검색 유알엘 입력이라는 여기 검색, 검색바에다가 클릭을 하고 ChatGPT라고 영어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씨에이치에이티만 치시더라도 이렇게 바로 ChatGPT라고 뜰 겁니다. 그러면은 ChatGPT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결과가 실행이 될 겁니다. 그럼 결과 중에서 밑으로 내려오시거나 그 다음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ChatGPT라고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ChatGPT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뜰 겁니다. 혹시 느리신 분들은 네트워크 때문에 인터넷 때문에 그런 거니까 예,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화면이 뜰 겁니다. 자, 이렇게 ChatGPT 화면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 화면이 조금 낯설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같이 진행을 하면서 익숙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실행하신 분들은 하단에가 쿠키라고 뜰 수가 있거든요. 그때 여기 쿠키에서 모두 허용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뜰 겁니다. 자, 그 부분 여러분들 그냥 모두 허용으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화면에 보시면은 위에 로그인이 있고 무료로 회원가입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회원가입을 해야 로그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무료로 회원가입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고 이렇게 회원가입 창이 뜨면은 우리는 구글로 계속 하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글로 계속 하기를 제가 클릭을 하면은 일단은 크롬에 처음에 접속할 때 계정 부분에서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저는 바로 이렇게 어, 아이디가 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안 뜨신 분들은 크롬에서 로그인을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써가지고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하면 이제 비밀번호 물어볼 텐데 저는 핸드폰에 이 차 인증을 거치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기존의 핸드폰에 코드 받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뜨면은 저한테 이제 문자가 오거든요. 그럼 제가 핸드폰에서 여기 문자로 온 G 다음에 숫자가 있어요. 이거를 제가 누르게 되면은 누르고 다음을 클릭하게 되면은 바로 접속이 되고 밑에 하단에 계속, 다시 말하면 구글 정보를 갖고 오겠다 그 말이죠. 그런 다음에 이름 쓰고 생일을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생일을 쓰실 때 여러분들이 어, 실제 생일을 쓰셔도 되고 안 써도 되지만 실제 생일을 쓴다 그러면은 여기 연도를 일단 해가지고 생일을 쓰시면 쓰고 하단에 모두 동의하시고 밑에 내려오면은 사실 저기 생일은 제 생일이 지금 아닙니다. 저는 하시고 계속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접속이 될 겁니다. 약간의 이제 네트워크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니까 약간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왼쪽 아래가 로그인 생기면서 그 다음에 이제 마무, 나머지 질문을 좀 하게 돼요. 자, 어떻게 쓸 거냐? 저는 요거를 그냥 개인 작업용으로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하고 싶냐, 요거는 여러분들이 크게 문제될 건 없으니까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무거나 하고 하셔 계속 눌러도 되고 아니면은 건너뛰기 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반갑습니다 하고 뜨게 되고, 또 소개도 하게 되는데 그냥 소개는 하지 않아도 소개 건너뛰기를 하도록 할게요. 건너뛰기를 해서 하고 준비됐다 그러면 계속 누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정상적으로 가입과 동시에 로그인이 되어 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로그인이 됐다고 화면이 뜨게 됩니다. 자, 그럼 먼저 로그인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꼼짤 교육이라는 이 부분을 클릭해 보면은 어떤 걸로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내가 했던 로그인의 골뱅이 뒤에가 이제 여기에 내 아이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는 여러분 이제 돈 내라는 이야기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이 구성이 되고요. 그 몇 가지 이제 참고할 사항이 있는데, 왼쪽에는 우리가 이제 메뉴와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등장합니다. 첫 번째 화면을 봤을 때 이렇게 사이드바가 잠겨 있어 가지고 안 보이신 분들이 가끔 계실 겁니다. 그럴 때 여기에 사이드바 열기를 클릭하면 마우스를 여기 동그란 모양이 있는데 위치되면 이렇게 사이드바 열기라고 떠요. 이때 클릭하시면은, 클릭하면은 이렇게 열릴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메뉴에가 새 채팅, 새 채팅이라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대화를 하다가 그 다음 주제로 넘어갈 때는 꼭 새, 새, 새 채팅을 하고 하셔야 됩니다. 만약 그렇지 않, 않는 경우는 여러 가지 주제를 겹쳐가지고 계속 내용을 추가하게 되면은 에이아이가 혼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가 바뀔 때, 예를 들어서 뭐 운동을 하다가 갑자기 요리로 넘어왔을 때, 그럴 때는 같이 계속 이으지 말고 새 채팅을 눌러가지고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다시 정리하는 게 훨씬 에이아이에게 좋은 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채팅 검색이라는 거는 내가 채팅을 했던 내용을 중에서 검색을 할 때 쓰는 검색 개념입니다. 그래서 채팅 검색을 여러분들이 나중에 채팅한 것이 몇 개 없지만 여러 개 많이 했을 경우에는 여기 안에 어떤 것이 있는지를 확인할 때는 채팅 검색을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빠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공간이 너무 좁아서 글씨가 너무 커가지고 좁다 그러면은 마우스를 여기 흰색 부분에다가 놓으시고 키보드에 보면 컨트롤, 왼쪽에 있는 컨트롤 키 있거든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이렇게 돌리면은 잡아당기고 그 다음 밀고 하면은 이렇게 작업 내용, 내용의 글씨들이 커지고 적어지고 할 텐데 여러분들이 맞추셔가지고 크기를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메뉴들이 뭐 새 채팅, 검색, 이미지, 앱, 프로젝트 이렇게, 그 다음에 내가 내용을 채팅하게 되면 내용이 기록될 공간, 이렇게 왼쪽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작업 공간에서는 여기 ChatGPT 해가지고 사용된 모델, 모델이 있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모델은 ChatGPT 무료이기 때문에 일상적인 작업 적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플러스는 돈을 내야 쓸 수 있는 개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우측 상단에 이렇게 사람 모양의 더하기 있는 거는 친구를 초대해 가지고 같이 채팅을 하면서 둘이 공유하면서 할 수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 참고하시고, 여기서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이렇게 점선으로 되어 있는 말풍선이란 모양이 있어요. 자, 이거는 뭐냐면 임시라는, 임시 채팅을 켠다는 뜻인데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내가 여기에 앞으로 내용을 물어보면은 지피티는 어, 메모리가 있어가지고 여러분의 내용을 얘가 기억을 하-, 해가지고 여러분이 어떤 생각하는지 얘가 차근차근 어떤 여러분에 관련된 것들을 기억하게 돼요. 그럼 나중에 여러분들이 질문하고 나면은 아, 이, 이 사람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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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들을 하면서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 질문이 여기에 가깝게 질문을 하도록 답을 내주거든요. 근데 내가 어떤 은밀한 정보, 정보들을 가지고 움직일 때는 여기에 기록이 되지 않게 할 때는 이 임시 채팅이라는 걸 클릭하고 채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어떤 메모리에 기록되지 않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모델을 뭐 사용, 아예 아무것도 기억이 안 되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개인정보 관련된 거 쓸 때는 임시 채팅을 하셔가지고 쓰는 게 낫고, 다시 풀 때는 다시 임시 채팅 단추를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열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여기에 뭐 특별한 것을 뭐 쓸 건 없지만 만약에 여기에다가 내용을 이제 한번 기입을 할 때는 왼쪽에 있는 이 더하기라는 거는 첨부하는 개념이거든요. 첨부할 때 더하기 눌러가지고 사진 및 파일을 추가할 때는 이걸 클릭하시고 하면 되고, 그 다음 이미지 만들기를 할 때는 이미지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하면 그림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에 잘 생각하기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어, 사실 무료기 때문에 기본으로 쓰는 것, 쓰는 것이 있는데 잘 생각하기나 이런 심층 리서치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되면은, 어, 어떤 일이 보이냐면은 쓸 수 있는 한계가 좀 줄어듭니다. 그래서 잘 생각하기나 그 다음에 심층 리서치, 이것들은 이제 심층, 심층 리서치 같은 경우는 연구 도서나 이런 식의 개념들을 조금 더 팩트에 관련된 세-, 내용을 가지고 쓸 때 쓰는 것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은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나중에 유료로 가입을 하고 쓰실 때는 이 부분들이 그렇게 제한을 받지 않겠지만 무료로 했을 때는 내가 대화할 수 있는 상황에서 단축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도 좀 자제를 하면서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기초에서는 쓰면 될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쇼핑 어시스턴트는 쇼핑하는 도와주는 것들이잖아요. 그리고 밑에 보면 여러 가지 뭐 더보기 같은 것도 있는데 공부하기, 웹 검색하기, 캔버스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밑에 보면 이제 더보기에서 특히 웹 검색이라는 거는 인터넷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네이버 검색하듯이 그렇게 검색을 할 때 쓰는 웹 검색이라는 항목이 있고, 캔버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코딩 같은 거 할 때, 그럴 때 하나의 창을 열어서 거기에 작업하는 공간을 직접 열어서 거기에 작업하면서 미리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캔버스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도화기 여러분들이 나중에 첨부할 때 쓰는 것들이고, 자, 우리는 그냥 가장 간단하게 여기에다가 어떤 걸 쓰냐 하면은 첫 번째 궁금한 거 쓰시면 돼요. 궁금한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부탁하고 싶은 거. 부탁하고 싶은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써달라고 싶은 말 여기다 그냥 쓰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사실은 이제 최근에 와서 한국어 인식을 잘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영어를 써주면 훨씬 더 편하겠지만, 뭐 우리가 영어 쓸 수 없으니까 번역하고 하려면 힘드니까 그냥 여기다가 한글로 쓰셔도 얘가 너무 잘 검색을 해줍니다. 그래서 맞춤법이 틀려도 잘 교정해서 해주고, 또 짧아도 이제 얘가 잘 찾아줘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 그냥 우리가 기본적으로 한번 한번 써볼 때 뭐를 쓰냐면 그냥 오늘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오늘 점심 메뉴를 이렇게 추천해서 주세요 이렇게 해볼게요. 좋아할 수도 있지만 주세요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제 지피티한테 답을 줘, 그렇게 질문을 쓰면 답을 달라 할 때는 우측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서 하셔도 되고요. 여기에다가 질문할 때 키보드 안 쓰고 혹시 컴퓨터에 마이크 설치되어 있다면 마이크 누르셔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그럼 여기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위에 질문이 써질 거고 질문에 대한 답을 이렇게 해줄 겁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 카톡 하듯이 대화가 얘가 답을 이렇게 주죠. 주고 휠을 돌려가지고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런 식의 답을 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시면은 이 질문을 쑥 보고 나서 밑에 보면은 또 얘가 말해 주시면 딱 맞게 한 가지 골라 드릴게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했는데 나는 든든하게 먹고 싶을 때 이런 거 가볍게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다가 어 깔끔 건강하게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질문해가지고 하게 되면 거기에 맞게끔 또 골라 드린다고 하고 있어요. 그럼 계속 대화하는 거죠. 채팅은 채팅하듯이 내가 질문해서 답을 주고, 또 얘가 여기다가 또 질문을 던져서 추가 질문을 하면 또 답이 나올 거고, 이런 식으로 진행합니다. 자, 그러면서 아래 보시면 이런 단추가 뜨게 되죠. 자, 먼저 첫 번째 단추는 우리가 많이 알죠. 얘는 우리가 복사 버튼이죠. 대화 내용을 복사해서 이거를 뭐 카톡으로 보내거나 다른 웹으로 보낼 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엄지손, 엄지척은 좋아요. 뭐 이 에이아이도 하나의 사람같이 생각해서 답이 잘 나왔으면은 좋아요 해가지고 체크해주면 훨씬 얘가 그런 부분에 반응을 해주겠죠. 어, 우리 나랑 같이 막 대화하는 대화 상대자가 내 이 말이 좋다고 하면 기억했다가 나중에 여기에 조금 유리하게 저한테 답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공유하는 거죠. 공유. 공유해가지고 이거를 눌러가지고 누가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내용을 링크 복사가, 복사하고 카톡을 누르게 되면은 카톡에서 클릭하면 이 메뉴들이 보이게 되죠. 그 다음에 이거를 X나 뭐 트위터 X 같은 데다 해가지고 공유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 새로 고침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내용이 마음에 안 들면 한 번 더 새로 고치는 거예요. 고칠 때 이렇게 다시 시도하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하면은 한 번 더 내용을, 결과를 한 번 더 다시 빼줄 거예요. 다른 걸로. 이렇게 아까 좀 다르죠? 이렇게 해서 화면을 추천해 줄 겁니다. 그래서 해가지고 아예 이렇게 이 내용을 또 검색해서 할 건, 할 건지 조금 더 정확하게 조금 생각을 하면서 내용을 받쳐줄 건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밑에 보면은 세부 정보 추가해가지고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또 이것들을 또 보기 좋게 딱 나타내면서 이런 식으로 또 타죠. 이렇게 답을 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점점점 누르면은 이제 우리가 더보기라고 그러죠. 메뉴에서 나오고 이 내용을 내가 소리내어 읽어주기 하게 되면 얘가 이렇게 소리를 내서 읽어주겠죠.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상황별로 조금 더 자세하게 추천해 드릴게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날의 컨디션이나 기분, 식사 후 일정에 따라 골라보셔도 좋아요.
그래서 보셔가 다 눌러서 중지하게 되면은 얘가 닫아지는 거를, 소리가 멈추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든든하게 힘내고 싶을 때.
자, 그래서 새로 고침을 해가지고 계속 다시 반복을 시키니까 여기가 이렇게 표시가 뜨죠. 자, 총 세 번. 네가 다시 세 번 새로 고침했다 그런 말이에요. 다시 이건 세 번째, 세 번째 항목이니까 왼쪽 가면 두 번째 항목은 이렇게, 첫 번째 항목은 이렇게 돼 있다 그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결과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여기다 질문하면 제가 한번 여기다 한번 질문 한번 써볼게요. 나는 누구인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하고 채팅을 이렇게 보내면은 이 지피티가 여기에 입력되어 있는 내용을 가지고 저한테 질문, 이제 답을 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제 이름을 얘가 부를 수도 있고 안 부를 수 있는데, 일단 이름이 나오게 하려고 하면은 여기다가 내 이름을, 닉네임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뭐 해가지고 나오는데 여기에 어떤 이름 부분들이 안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다 한번 앞으로 지피티가 나의, 나를 부를 때 어떻게 부를 것인지 한번 이름을 한번 놓줘 볼게요. 여기 자기의 이제 등록된 아이디 나올 거고, 이 아이디 부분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에 개인 맞춤 설정이라고 있어요. 자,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여기 하단에서 이렇게 일반이 있고 일반이 있고, 자, 일반에서 보면 한 가지 보면은 여기 언어, 혹시나 화면의 언어가 한국어 안 나오시면은 이 언어를 자동 감지해서 누르셔가지고 한국어로 바꿔주시면 한국어 뜰 거예요. 근데 자동 감지했기 때문에 알아서 얘가 감지를 해서 열었을 겁니다. 그 다음 제가 아까 그 지피티의 내용을 어, 스피커 눌러서 나오는 음성이 있잖아요. 그 음성이 지금 여기에 음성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럼 여기에 몇 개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그,
나,
안녕하세요. 같이 뭔가 해볼 생각에 신이 나네요.
그거에 맞는 답을 해줍니다. 그때 쓰는 거거든요.
무엇부터 도와드리면 될까요?
이렇게 해서.
만나서 반가워요.
그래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이렇게 도울 수 있게 되다니 신나는데요. 시작해볼까요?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반가워요. 함께 작업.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아까 방금 닉네임을 말했죠. 개인 맞춤 설정에 가보시면 여기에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 당신에 대해 알려주세요가 나와요. 그럼 여기 닉네임 부분에다가 여기다가 한번 제가 한번 꼼짤 교육이라 한번 써볼게요. 꼼짤 교육. 어, 저 꼼짤 교육이란 건 이제 꼼꼼하게 짧게 교육한다는 그런 뜻에서 만들어 놓은 닉네임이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나머지 직업이나 이런 거 쓰지 않겠습니다. 메모리 마찬가지로. 그리고 추후로 이 설정 부분들은 한번 만지는 계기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바로 여기 닉네임만 고쳐주시고 저장을 할게요. 저장하고 여기 X를 하면 여기다가 한번 더 써볼게요. 나는 누구인가 이렇게 해볼게요. 음, 자, 아, 여기 이름을 써야 되겠죠? 여기다가 내 이름을 알려줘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꼼짤교육이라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마 앞으로 이 지피티가 나와 대화할 때 내 이름을 누를 때는 꼼짤교육님 이런 식으로 뜨게 될 거예요. 제가 한번 여기 새 채팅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꼼짤교육님 어서 와요. 이런 식으로 얘가 답을 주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크게 화면 보면은 여기가 이제 대화 내용들이 주고가는 곳, 그 다음에 여기가 메뉴들이 있는 곳, 그 다음에 대화를 할 때 더하기는 첨부해서 더 얘들하고 편하게 대화하기 첨부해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이거는 임시, 어떤 개인적인 정보 관련된 임시로 할 때 누르는 거고, 여기 있는 이 업그레이드는 돈 내고 쓸 때 눌러서 돈을 이제 한 달이냐 일 년으로 가입해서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걸 저장하지 않아도 얘가 자동으로 여기 왼쪽에 내 채팅 목록에 이렇게 들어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부분을 이제 내가, 어, 집에서는 계속 쓰기 때문에 로그아웃을 안 해도 되지만 다른 곳 가서 교육을 받거나 할 때는 로그아웃을 꼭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꼼짤 교육이라는 전 클릭하고 보면 로그아웃이 되어 있어요. 그때 로그아웃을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로그아웃 하겠냐 물어보죠. 그래서 로그아웃을 딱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아웃이 돼가지고 다시 X 할게 다시 로그인 하라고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봤는데 어떻습니까? 뭐 어렵지 않았죠? 물론 이제 이해 안 돼서 처음 하니까 이해 안, 된, 안 되는 부분도 있는데 오늘은 그냥 재미 지피티하고 인사하는 거예요. 인사. 그래서 어떤 인지 잠깐 화면의 구성을 보게 됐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하면서 보면, 보면은 굉장히 뭐, 어, 단순한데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첫 번째 영상에서는 이렇게 그냥 신기한 것만 조금 해결해주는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것 좀 신기했다 싶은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좋아요 한번 표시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좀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니면 아직은 조금 낯설다, 아니면 이 중에 어딘가에 포함이 된다 그러면은 댓글로 하나 남겨주시면은 영상을 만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요거를 그 다음 영상을 또 제작해서 올릴 텐데, 그거 그러려고 그러면 올렸을 때 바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도록 구독해 놓으시면은 놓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첫 번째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치고 다음 두 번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